자, 연립 1차 방정식이라고 한다면 미지수가 두 개 있는 1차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한 쌍으로 만들어 놓은 것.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라고 하는 형태와 a'x 플러스 b'y 플러스 c'은 0 이라고 하는 이렇게 한 쌍으로 만들어진 미지수가 두 개 있는 1차 방정식이 한 쌍을 이룰 때 우리가 이것의 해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어떻게 구했냐면 적당한 항을 소거시키는 방법으로 한 개 항씩 찾아내는 가감법이나 아니면 한 문자에 대해서 식을 정리한 뒤에 대입하여 한 문자서부터 찾아내는 대입법 등을 사용해서 x, y의 해를 구했답니다. 그래서 이것이 x값이 얼마이고 y값이 얼마일 때 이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값과 y값이 될 것이냐라는 것을 풀었었어요. 기억납니까? 그런데 지금 지난 시간까지 해서 정리한 것은 이것을 다음과 같이 바꿔볼 수 있더라. Y에 대한 식으로 정리했더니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플러스 b분의 c, 마이너스 b분의 c. 다음 나와 있는 이 식은요. Y는 마이너스 b prime 분의 a prime x 마이너스 b prime 분의 c prime. 뭐가 되게 복잡하게 생겼지만 결국엔 이렇게 각각의 1차 함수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고, 그렇게 각각의 1차 함수식으로 바꿨을 때 이 두 개의 식은 뭐가 된다? 옳지. 함수의 그래프로 표현하였더니 직선으로 표현되더라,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요 녀석의 식을 직선으로 표시했더니 예를 들자면 이렇게 나왔고, 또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식을 정리했더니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나왔더라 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만족하는 요때 요 점을 표현하는, 즉 두 개의 직선의 교점에 해당하는 이 x, y가 헷갈릴 테니까 x1, y1이라고 할까요? 그래서 이 해가 x1, y1으로 나왔다면 그것이 바라는 바가 바로 뭐다? 직선의 그래프, 즉 1차 함수의 그래프로 나타낸 직선의 방정식에서의 두 직선의 뭐에 해당한다? 교점에 해당한다, 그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구했었던 연립방정식의 풀이를 통해서 구한 해나 그 다음에 1차 함수 그래프로서 찾은 것이나 마찬가지로 똑같은 x1, y1, x1, y1을 의미하더라라는 거예요. 이쯤에서 이제 우리 제자들이 궁금해하는데, 선생님 가만히 보세요. 우리가 찾고자 하는 해는요, 정수의 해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1,-2라던가 0,3이라던가 라고 하는, 그렇죠. 그러면 지금에 나와 있는 각각의 식을 직선으로 표현하면서 내가 모는 종이로 가급적 정확하게 그려서 이 만나는 교점을 찾는다 한들 이렇게 푸는 것보다 더 비효율적인 내용이 아니겠습니까? 라고 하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. 그렇지. 이 두 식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건 제일 첫 번째로 했던 게 x, y 대신에 각각 어떤 수를 대입해 보면서 둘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을 찾았었다면 그게 너무나도 비효율적이고 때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수를 찾기가 어려울 테지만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쓰면 딱딱 떨어지게 그 답이 나오니까 이렇게 찾는 것이 낫겠지. 그러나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이 그것만을 위해서, 즉 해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1차 함수식과 직선으로 표현되는 이 그래프 사이의 관계, 그 관계를 안다면 이렇게 물어본 내용을 통해서 이 방법으로도 접근할 수 있고요. 이렇게 물어본 내용을 뭐로? 1차 함수에 관련된 내용으로 찾아야 되는 데에서는 이렇게 풀어서 찾아야 될 수도 있고, 결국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건 두 내용에 대한 연관성, 연계성, 그렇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를 서로에 대해서 바꿔 쓰고 이용할 수 있어야겠더라, 활용할 수 있어야겠더라. 그 내용을 공부하는 겁니다. 선생님 말뜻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? 연립방정식에서는 해 구하는 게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지금은 그 해가 갖는 의미가 1차 함수의 그래프로서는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두는 거예요. 이렇게 배웠었던 내용이 어느 단원과 연계를 이루어서 다양하게 등장할 수 있는 문제들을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알겠죠? 선생님 말 명심하도록 하고, 그래서 그때 교점 x1, y1. 물론 이제 여러분들 교재에 p, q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건 무엇으로 바뀌건 이 내용 전체 의미에 대해서 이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